좋습니다. 오늘 한동훈이 여의도 등판 카운트다운이 시작되었다. 아시죠? 이거 다 빈깍이에요. 진짠가?
네, 진짜 깍입니다.
아, 진짜군요.
네.
자, 한동훈 장관의 먼저 오늘 질의응답이 있었는데 영상 한번 보고 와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힘 새 비상대책위원장에 유력 거론되고 있는데 이에 대한 입장 궁금합니다.
제가 어떤 제안을 받은 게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특정 정당의 비대위 구성에 대해서 제가 공개적으로 말씀드릴 문제는 아닐 것 같습니다.
정치 경험 없다는 비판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세상 모든 길은 처음에는 다 길이 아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같이 하면 길이 되는 거죠. 그리고 진짜 위기는 경험이 부족해서라기보다 과도하게 계산하고 몸살일 때 오는 경우가 더 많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난번에 김건희 여사 그 명품백 수수 의혹에 대해서 잘 모른다고 하셨는데.
민주당이 저한테 꼭 그러고 물어보라고 시키고 다닌다고 그러던데요. 여러 군데다가 공개적으로. 이걸 물어보면 제가 왜 곤란할 거라고 생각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그 내용들을 제가 보면은 일단은 이 몰카 공작이라는 건 맞잖아요. 그 몰카 공작의 당사자인 서울의 소리가 뭐 고발했던데요. 그럼 우리 시스템에 맞춰서 법과 원칙에 따라 수사가 진행돼서 처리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우선 이 인터뷰를 하는 이 시점에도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이분은 국무위원이시잖아요. 법무부 장관님이시고요.
네.
그런데 야당을 향해서 너무 어떻게 보면 편향적인 발언들을 과거에도 많이 이게 멍청한 이게 민주당이야? 뭐라고 했던가요?
네.
이렇게 조금 너무 많이 편향적으로 가고 있는데 그것들도 사실 오늘을 위한, 그러니까 여의도 입성을 위한 준비였습니까?
<laughs> 일단은 저는 오늘 또 굉장한 불법을 위헌과 불법 저질렀다고 생각하는데요.
<laughs> 네.
아, 근데 이제 국민의힘에서 비대위로 할 거 뻔히 알면서도 본인 연락이 없다.
음.
거짓말 너무 쉽게 합니다.
음. 어.
자, 국민의힘에서 비대위원장으로 격론을 붙일 정도면요.
음.
아무리 후진 정당도 당사자한테 일주일 전쯤에 다 물어봅니다. 왜냐면 저렇게 해서 비대위원장으로 모셨는데 본인이 거절하면 어떻게 돼요?
어.
그 당 아니 망하겠죠.
음.
막 격노를 했어. 막 일주일간 한 달간. 그래서 아, 부승찬 선생님 우리 비대위원장을 모시기로 했습니다. 부승찬 위원장 연락을 했어.
네.
부승찬이 단칼에 난 국민의힘 안 들어가. 니들은 서울의 봄 전두광 후예들이잖아.
음.
어디 독재정권의 후예들이 그 당시 민정당사 자금을 그대로 지금 국민의힘당 당사 자금으로도 갔다는데 나는 거절이야.
네. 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한동훈은 지금 자기는 연락받는 거 없다고 이야기했잖아요. 거짓말입니다. 사실은 다 미리 물어보죠.
음. 그래요.
의사는 있느냐고.
음.
결정 날 수도 있다라고.
네.
두 번째, 과도하게 몸살이는 게 문제가 된다.
음.
결국 국민의힘 내에서 자기를 비판하는 사람들을 저렇게 디스를 하는 겁니다. 국민의힘 내에서 논란이 있어요.
음.
그러면 국무위원이 제가 여당 내 논란에 대해서는 언급할 처지가 안 됩니다.
네.
보통 이야기하죠.
네.
근데 디스를 하잖아요. 대놓고. 민주당에 대한 디스도 모자라서 이제 윤석열, 김건희 날 맞고 국민의힘까지 과도하게 몸살인 사람들, 많은 정보로 헷갈리는 사람들이 문제라 이야기.
음. 음.
자, 그 다음에 명품백 물어보니까 지난번에 기자들이 물어봤을 때 지가 대답 못해갖고 지가 잘못한 거잖아요.
네. 음.
몰랐다는 거짓말.
맞아요. 잘 모르겠습니다.
언론보도 없어서 몰랐다. 당시 이미 언론보도 꽤 있었어요. 거짓말 했어요.
네.
그래놓고 기자에 물어보니까 그 기자를 모욕 주는 거 아니에요.
음.
민주당이 질문해라고 시켰다던데, 근데 내가 뭐 이거에 대해서 말 못할 자신 있습니까?
아, 시키고 다닌다고 그러던데요. 음.
하면서 자, 그 기자가 민주당이 시켜서 했겠습니까?
그러니까요. 다 그렇게 보이나?
예. 그리고 민주당이 제가 시킨 걸 본 적이 없어요.
어.
민주당은 오히려 이 이슈가 역풍이 있을까 봐 가만히 있었어요.
네.
기자들한테 질문해라 호소한 건 접니다, 저.
아니.
기자님들 뭐 하십니까? 이거야말로 기자들 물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하고 사방팔방에서 매불쇼에서도 제가 막 소리 지르고.
근데 지금 포인트는 몰카 공작이라고 단정 지은 게 문제.
그 다음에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제가 다른 저기 두 분이 워낙 대단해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그래서 김건희 여사가 이래서는 안 된다는 말 한마디 나와야 되잖아요.
네.
보통 그러잖아요.
네. 네.
의례적으로라도.
음.
아무리 자기가 모시는 상관이나 그 저기 오야부흥이다 하더라도 보통은 그런 이야기 하죠.
음.
이 정도는 안 됩니다.
네.
근데 김건희 씨에 대해서는 한마디 없고 서울의 소리를 몰카 공작이라고 몰고, 그건 잠입, 그 미국에서 허용되는 잠입 취재, 탐정 취재 방식이거든요.
음. 몰카 공작. 음. 음.
아주 취재가 완벽하게 막혀있는 특수권력자의 불법과 비리, 그리고 그런 불법과 비리가 아주 심각했을 거라고 추정됐을 때 그것을 확인하기 위한 일종의 탐정 취재를 한 거고, 아니 몰카 공작이라는 게 어떻게 카톡으로 저기 명품 사진을 보여주니까 그때만 냉큼 들어가는 게 어떻게 공작이 됩니까?
음. 네. 음. 다 입증이 됐죠. 맞아요. 그러니까 MBC에서 방금 안재건님 나왔다고 스픽스에서는 이제 그만 좀 짧게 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어쨌든 몰카 공작은 잘못된 거다.
예예예. 스픽스 오늘 윤석열, 김건희를 고발하고 왔거든요.
네, 바쁘십니다.
예예, 그 정도라고.
자, 우리 부승찬 대변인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발언들에 대해서 느끼신 바 궁금합니다.
일단 짜증나죠.
짜증난다.
네. 일단 짜증나고 관심을 갖는 거 자체가 짜증나잖아요.
이 사람에게.
네.
네.
그리고 한동훈은 다 알다시피 관종이잖아요.
굉장히 즐기는 것 같아요.
네.
예, 너무 즐겨요.
네.
관심 종자고 즐겨요. 그러니까 아까 그 법사위 들어가면서 한 얘기가 뭐냐면 7분 정도 시간이 있다고 하면서 이제 그런 즐기는 모습들이 그냥 고스란히 나오잖아요.
좋아해. 오. 네.
그리고 본인이 국무위원이라는 거를 망각하고 있는 거예요.
완전 망각하신 것 같아요, 이분은.
예, 망각하고 있고, 그래서 화면에 비치는 게 국민들에게 스트레스와 짜증을 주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일단은 뭐 이 발언 내용은 원래 그랬던 사람이기 때문에 발언 내용에 대해서는 뭐 제가 뭐 가타부타 얘기 안 해도 다 알 거라고 보여져요.
네.
하지만 이 사람이 하는 행동 중에 가장 우려스러운 건 뭐냐면요.
네.
일단 정당 정치의 실종. 예, 그동안 그래도 뭐 권위주의 국가에서부터 시작해서 우리 헌정사의 정당 정치가 이 심각한 굴곡 속에 있었지만, 예, 그래도 지금 잘 유지되어 왔는데 그냥 정당 정치를 일거에 무너뜨리는 사람이 나타나는 거예요.
잘 유지되어 왔죠. 네. 네.
그러니까 즉 말하자면 뭐 본인은 아바타가 아니다. 누구한테 맹종해 본 적이 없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 결국은 권위주의 국가에서나 있을 법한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네.
특검을 의회에서 다수당에 의해서 통과된 특검을 악법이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경호, 대통령실 이전으로 인해서 경호에 문제가 생긴 그거를 공작이라고 그러고, 그러니까 자기네 잘못은 절대 인정을 안 하는 그런 파렴치 범위에 불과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네. 네.
저는 한동훈이가 꼭 비대위원장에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제발 국민의힘이 한동훈을 비대위원장을 꼭 만들어줘라.
오히려.
좀 그게 이제 국민의힘이 꼬꾸라지는 거고 국민들이 제대로 된 평가를 할 수 있는 길이기 때문에 좀 국민의힘은 새롭게 태어나야 된다.
네.
물론 민주당도 마찬가지겠지만 하지만 국민의힘은 한동훈을 비대위원장으로 만들어서 반드시 꼬꾸라져야 된다.
네. 근데 궁금한 게 있습니다, 공 대표님.
예.
한동훈 장관이 비대위원 장 후보에 오르고 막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는데 국힘의원들 중에 대다수는 되게 찬성하고 그리고 특히 허은아 의원님 같은 경우에는 보석을 너무 일찍 꺼낸 것 같다 하면서 굉장히 열광하는 모습도 보이는데 사실 국회의원, 아니 그 국민의힘 의원들 입장에서는 정말 굴러온 돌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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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동훈 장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이렇게 안 좋은 소리가, 비판의 목소리가 이렇게 약한 거죠?
실제로는 지금 국민의힘의 비주류 의원들은 어떤 반응이냐면요. 실제로는 반대하는 목소리가 더 많은데 보통 이제 대변인이 주류에 속하지 않습니까? 대변인이 친윤이다 보니까 친윤 성향의 대변인이 실제로 의원총회나 어떠한 그 연석회 결과를 왜곡되게 알리고 있다는 게 불만이고요.
네.
두 번째 뭐냐면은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이제 주류들이 초선 의원이에요.
네.
영남 지역 초선 의원인데 물론 지금의 민주당도 비슷한 게 있습니다만은 국민의힘의 초선 의원들의 특징이 있어요.
네.
다들 인생 이모작인 분들이에요. 이모작, 삼모작인 분들인데 국민의힘 분들이 1모작, 2모작 농사를 어떻게 성공했냐면은 위에 사람 눈치 잘 봐서 한마디로 평생 동안 맹종하는 삶을 사신 분이거든요.
이모작, 삼모작. 네. 아. 아, 네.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용산 대통령실에서 한동훈이라면 거기에 대해서 찍소리도 못하는 거고, 그리고 저는 지금 한동훈 장관이 제가 보니까 굉장히 좀 흥분 상태인 것 같아요.
네. 너무 좋아서의 의미인가?
아무튼 좋든 나쁜 흥분 상태인데 이건 제가 즐겨 쓰는 비유입니다만은 지금 한동훈 장관의 정신 상태가 옛날 98년도 멕시코 월드컵 경기 때 한국 멕시코전에서 선제골 넣은 하석주 선수의 그런 멘탈이에요.
관심이 많이 와서. 네. 네. 네.
저분이 이제 조만간 상대방 선수에게 쓸데없는 백태클 합니다. 네, 그런 멘탈이에요.
아.
하석주 선수가 한 골 넣은 다음에 기분이 좋아가지고 백태클에서 퇴장당하는 바람에
네. 네. 아, <laughs> 진짜요?
제가
3대1로 졌죠. 3대1로.
아,
김 작가님.
보니까 아무튼
진짜.
예.
참 그때 하석주 선수 멘탈 같아요.
아, 지금 너무 오버하고 있다?
예.
네, 제가 보니까 아드레날린 과다 분비예요. 아드레날린. 예.
그렇다라고 한다면 한동훈 장관 같은 경우에는 본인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본인을 무엇 때문에 좋아하는지 되게 잘 알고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한동훈 장관의 어록집 해가지고 출판에 크라우드 펀딩을 한다는 등. 그런데 제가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건 최근에도 거취를 묻는 민주당 김영배 의원의 질문에 혼자 궁금해하시면 될 것 같다.
네. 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뭐 아까 뭐였죠? 멍청아 이게 민주당이야였나?
이것이 민주당이야 스튜핏 멍청하라고 했죠.
뭐, 아,
제가 이런 말씀 드리기 뭐한데 저는 요즘에 한동훈 장관을 보면은 여성 연예인이 생각나요.
네. 네. 어떤 거 누구요?
저는 한동훈 장관이 지금 보면은 여성 연예인이 연상되는데 어떤 분이냐면 서인영 씨나 솔비 씨 그런 분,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런 분들이 보통 약간 싹수 없음 그런 걸로 좀 성공하신 분들이잖아요.
여성 연예인. 아, 너무 솔직하고. 아, 직설적이고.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한동훈 장관, 그리고 이제 제가 어떤 생각이 드냐면 제가 이제 보통 메시지를 쓰는 사람인데 한동훈 장관이 오늘 쓴 메시지는 본인이 쓴 것보다 어떤 기획사에서 써준 것 같아요.
네.
기획사에서 써준 것 같은데 제가 보니까 그 기획사는 정치 기획사보다는 연예인 프로모션하는 기획사에서 받아온 것 같아요.
네.
그 멘트가.
아, 그래요.
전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 한동훈 장관의 저 멘트는 어떻게 보면 그 정당 진출을 준비하는 국무위원 멘트가 아니라 연예 토크쇼에서 상대방 디스하는 게 캐릭터인 그러한 분들의 멘트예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저도.
예.